엄청 안 좋았거든요. 근데 예, 목소리가 커서 제가 <laughs> 그래갖고요. 바디버터, 바디버터랑 바디 머드 그 같이 섞어서, 아니 바디버터하고 바디 머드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저녁에 여기까지 바르고 아침에 씻고 그랬어요. 거의 거의 날마다 할 정도로 그렇게 하고 어, 바르자마자 시원한 걸 느끼고 아, 좋아지겠다. 꾸준히 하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리가 나았어요. 네, 지금은 안 아파요. 그 제가 맨날 놀러 가는 부동산이 있거든요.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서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프다고 안 하니까 언니 다리 아프다는 소리 안 하네. 그래서 음, 시크릿 제품 제가 쓰면서 엄청 좋아졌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티엠 엄경숙입니다. 상위 스폰서님은 임성호 대표님이십니다. 어, 저는 원래 오랫동안 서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씩 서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고된 노동을, 노동의 일을 하기 때문에 늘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피곤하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서 있다 보니까 무릎에 무리가 가서 무릎이 좀 약간 뻐그적거리는 그런 상황이었었고, 그리고 허리에 협착으로 인하여서 앉았다 일어날 때 불편함을 늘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디바이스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불편함이 해소가 되어지고 삶의 질이 좋아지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디바이스를 통해서 지인을, 음, 지인에게 또 소개를 했었을 때 그 지인이 오랜 기간 동안 아랫배가 묵직하고 그로 인해서 허리 아픔도 있었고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많이 겪고 있었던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가 일주일간 빌려드렸을 때 에프엠적으로 정말 매일매일 그 프로그램에 맞게 사용을 하신 후 구매를 하셨고, 그리고 난 다음에 본인 거를 가지고 삼 일, 사 일 정도 했었을 때 사 일 차에 놀라운 일이 어, 일어났습니다. 뭐냐면 그분이 평생 살면서, 어, 본인이 그 부-, 어, 몸 안에 쌓여있던 숙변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답니다. 사 일차 되었을 때 정말 많은 양의 숙변을 밖으로 배출을 하면서 그동안 아팠던, 묵직해서 불편했던 아랫배가 좋아지게 되었고, 허리 아팠던 통증도 완화가 되었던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분의 삶의 질이 바뀌어지게 되고 지금은 열심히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방광의 염증으로 인해서 많이 아파했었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것을 사용을 할 때, 매일매일 사용을 할 때 정말 꾸준하게 쓰면 쓸수록 좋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분 제가 이런 사례를 했었을 때 꼭 병원에 가셔라 했는데 방광에 관련된 거를 여러 번 돌리고 난 후, 그리고 불순물과 순수 그런 것들을 계속 돌림으로 인하여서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정도의 그런 삶의 질이 좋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나의 삶 가운데에서 주치, 우리 가족의 주치의로 없어서는 안 되는 디바이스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에스티엠 이재영입니다. 저는 작년 구월부터 힐리를 접하고 열심히 사용한 결과 제가 겨-, 제일 심한, 제가 나이가 보기보다는 좀 많습니다. 오십오 세 이후로 하다 보니까 오십견이 와가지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효과를 본 거는 오십견이 완전히 조화롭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오늘 프로그램 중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블루앱 중에 코칭을, 코칭을 한번 해봤는 경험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지금 일월 올해 들어서 제 고민이 뭐 집이 한 채 더 있는데 전세가 안 나와가지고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다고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삼월 십오일이 이제 계약하는 날인데 아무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넣은 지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진짜 걱정인데 한 일월 십칠일쯤에 자 우리 스폰, 어, 위에 분 중에 어, <laughs> 한 분이 오셔서 막 맥킬리를 처음 받았다고 열심히 막 얘기해 주시면서 코칭을 한번 얘기해 주셨어요. 저는 구월부터 썼지만 코칭을 쓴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좀 의아하게 한번 해봤어요. 정확하게 정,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이 일월 이십오일까지 저희 아파트 이름 넣고, 어, 좋은 인연으로, 어, 전세 임대된다 이렇게 확고하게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공명으로 제가 한 세 번 정도 돌렸었거든요. 근데 삼월 십오일이다 보니까 좀 빨리 계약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돌려봤는데요. 그래서 진짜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연락이 없던 부동산에서 진짜 일월 이십오일 날 저는 확정을 받고요. 예. 그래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시고, 근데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될 거다, 한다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서 오면서 단기 목표가 하나 생겼는데요. 아까 뭐 린다김 부장님께서 제사상에 맥킬리를 올려놓으셨는데, 아, 희한하게 제가 다음 주 이십오일이 집에 제사가 있습니다.
어, 그 제사상에 내 킬리를 한번 올려보고요. 힐리를 친정에는 제가 다 접수를 했는데요. 시댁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사상에 올려서 단기 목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이게 후기 스피치가 아니라 승급 스피치로 이 자리에 다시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분의 후기 스피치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야, 선물을 오늘 이번 세미나부터 직접 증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세 분의 후기 스피치 하신 분들께 아, 우리 머드솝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후기 스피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후기 스피치 많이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네, 일어나.